29번에 5 이하의 자연수니까 1에서 5까지죠. 두 함수가 있어. fx하고 gx하고. 2차고 이거는 1차야. 이건 상수고. 그런데 요 놈 조건이 딱딱 나눠져 있는 거지. 그래프 두 가지 있는 거지. 그런데 fx 곱하기 gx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AB 순서상의 개수 구하라 일어났네. 연속. X가 A에서 연속이다 이러면 무슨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노? 몇 가지 있다더노? 3단계가 있다 했죠. 첫 번째는 함수값이 존재해야 되고, 그 다음에 x가 a로 갈 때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다 했죠. 극한값은 정확하게든 우칸이 생기면은 둘 다 확인해 봐야 된대. 그리고 세 번째가 뭐더노? 이 1번하고 그렇게 FA하고 극한값하고 이 두 개가 일치가 돼야 돼. 이놈을 만족시켜야 돼. 이 값도 나오고 이 값도 나와야 되고 이 두 개가 같아야 되고. 그래서 이 놈을 연속이라 하면은 요거 까보면 안 된다. 됐죠? <clears throat> 이거 알지? 그러면 지금 보니까 어떤 거 이거? fx는 연속 맞다 이거. 2차니까. Gx가 1에서 끊어지가 있고 맞지? 3에서 끊어지가 있네. 그러면은 1에서 연속이 돼줘야 되고 그 다음에 3에서도 연속이 되어줘야 되겠죠. 맞죠? 첫 번째 1부터 한다. 1부터. 자, limit x가 1 fx gx 요놈 하고 함수값은 f1 g1 이렇게 보면 되겠죠. 자, 찾는데 요거 찾는다. 그런데 보니까 크다와 작다가 있으니까 뭐가 있다? 작은 칸과 우칸이 있다는 뜻이지. 요놈부터 먼저 계산한다. 요놈부터. X가 1 5칸으로 갈 때 fx, gx. 그 다음에 x가 1 마이너스 1 좌우칸으로 갈 때 fx, gx를 계산해보자 이 말이야. 요놈 1번이라 하자. 요거 2번이라 하자. 1번부터 계산하자. 자, 1 우칸으로 간다. fx는 1 우칸이면 그냥 1 정도 되지, 이거는. 그 1 넣으니까 1 마이너스 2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 곱하기 gx는 1 우칸이면 어느 거 써야 되노? 이거 두 개 중에 1 우칸이면은 이거 써야 되겠죠. 맞죠? 1보다 큰 쪽에서 여기가 1이 있으면 우칸 가면 요로 가야 된다 이거 맞죠? 그러니까 요 놈, 요 1 집어넣어야 돼. 그러면 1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.
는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아니다. 이거 한꺼번에 같이 다 해보자. 그죠? 맞죠? 그냥 한꺼번에 다 해보자. 어차피 두 개 다 맞아야 되니까. 2번 바로 해보자. 2번은 1 좌극한 구하면 뭐야 되노? 이거는 똑같죠? 1-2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 똑같고, 그 다음에 1 좌극한 gx를 좌극한 쓰려면 어느 써야 되노? 이거 써야 되겠죠? 그러면은 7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네. 맞나? 그 다음에 함수값은, 이거는 함수값은 어느 거 써야 되노? 1, 1이면은 요 는이 있으니까 요 써야 되겠네. 얘는 이거잖아. 맞죠? 그럼 이거 두 개만 같으면 되죠. 이거 정리하면 얼마고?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. 인수분해 하니까 a 마이너스 1, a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b 플러스 1 는 이거는 똑같으니까 a 마이너스 1, a 마이너스 2고 뒤에 거는 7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네. 요 놈을 이항시키자, 한 개를. 그럼 이게 마이너스 는 0 이렇게 되겠네. 됐나? 그러면은 a 마이너스 1, a 마이너스 2를 묶어내면은 b 플러스 1 마이너스 7 플러스 b로 바뀌겠네. 따라서 a 마이너스 1, a 마이너스 2에 2b 마이너스 6이 빵 이렇게 되겠네. 그러므로 답은 얼마 나오노? a가 1 또는 a가 2 또는 b가 3 이렇게 나오네. 됐죠? 이래서는 찾았다. 그 다음에 이제 3 하자. 3. 3 하면은 limit x가 3으로 갈 때 fx, gx 함수값은 f3, g3 요놈이 식이 성립해야 돼. 이것도 우칸 바로 하자. 바로 하자 이제. 어떻게 하는 줄 알겠죠? 요 우칸 한다. 그러면 3 집어넣으니까 얼마고? 9, 6a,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. 그 다음에 이것도 우칸부터 먼저 하자. 3 우칸부터 하면 이거 어느 거 써야 되나? gx는 3 우칸이면 7 마이너스 b죠. 7 마이너스 b. 그 다음에 f3 똑같고 이거 정리하니까 a제곱 마이너스 7a 플러스 10이네 맞죠? 그 다음에 이거 좌극한 쓰면 뭐 되노? 3 좌극한 쓰면은 첫 번째 가이가 그러면은 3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. 요놈이 똑같은 거니까 요놈 인수분 해보자. 바로 해보자 이제. a 마이너스 2, a 마이너스 5, 7 마이너스 b 맞죠? 그 다음에 이놈을 이항시킬까? 그러면은 a 마이너스 2, a 마이너스 5, 그 다음에 3 플러스 b는 빵 되니까 a 마이너스 2, a 마이너스 5.
아, 그냥 쓰자. 한 번 더 쓰자. A-2, A-5, 7-B, -3-B는 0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은 A가 2 또는 A가 5 또는 B가 이거 얼마고? 4 빼기 2B지. 그럼 B는 얼마고? 2네. 요놈이 성립해야 돼. 그래서 이 둘 다 성립해야 돼. 여기서 가면 순서 찾아내라 이 말이야. A가 1이면 첫 번째 A가 1일 때, 그러면 나머지는 다 필요 없죠 이거. 아, 적어야 되죠. 왜 없을까? 첫 번째 A가 1일 때 B는 얼마 돼야지? A도 X가 1이 1도 연속이고 X가 3도 연속이 되겠노. A가 1일 때 B밖에 없죠. 맞죠? 이거 되면 뭐 되는 거고, 이거는 1이 연속되는 거다 이거. 그래서 짝이 안 만들어져 이거는. 이게 되나? 그래서 한 개 만들었다. 맞죠? 그 다음에 A가 2일 때는 A가 2일 때 A가 2가 요도 있고 요도 있어. 맞죠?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이거는 이거 A가 2만 되면 여기서 뭐 됐노? 3이 1이 연속 돼붙자. 여기서도 3이 연속 돼붙자. 그럼 B는 상관이 있나 없나? 없으니까 B는 뭐 되노? 1부터 5까지, 자연수가 1부터 5까지 했으니까 5가지 다 되겠네 이거는. 맞나? 이해됐나? 이제 6개 나왔다. 맞죠? 그 다음에 A가 3 되면은 A 3 있나? 3 자체가 없어. 4 있나? 4도 없어. 5는 요 있네. A가 5 되면은 B는 뭐 돼야 되노? 이거. 5 되면은 B는 3. 다 예쁘네. 됐죠? 이해되나? 응.